지덕사? 여긴 무슨 절이에요?
이곳은 절이 아니고 사당이란다.
사당이요?
그래, 조상님을 모시고 기억하는 곳이지.
그럼 이곳에 모신 조상님은 누구예요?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님은 다들 알지?
네!
바로 세종대왕의 큰형님인 양녕대군이란다. 세종은 큰형님이 덕이 많다고 해서 지덕이라고 했지.
아, 그래서 이 사당 이름이 지덕사가 된 거군요?
그렇지. 그럼 우리 같이 안으로 들어가 볼까? 이 글씨는 양녕대군이 쓴 건가요? 그렇게 알려져 있지. 근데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산에 걸린 노을과 달을 보며 작은 절에 있는 외로운 탑을 표현한 시란다. 아하, 그렇구나.
기사님, 이것도 양녕대군이 쓴 건가요?
그렇게 전해오고 있어. 이것은 숭례문 현판 탁본으로 현재 숭례문의 현판 글씨는 이 탁본을 참고로 복원되었단다.
우와, 글자에 힘이 느껴져요.
양녕대군은 시와 글씨에 재능이 있었다고 해. 그러면 우리 양녕대군 묘소도 한번 가볼까?
네, 좋아요.
좋아요.
우와, 우리 할아버지 산소보다 훨씬 커요.
<laughs> 여기에 양녕대군과 그 부인이 함께 묻혀 있단다.
우리 마을에 양녕대군의 묘가 있다는 걸 새롭게 알게 되었네요.
맞아, 맞아. 다음 탐방이 엄청 기대돼.
상도역 이 번 출구로 나와서 상도역 칠 호선 정류장에서 동작 공팔 번 버스를 타고 경양 렉스빌 롯데 캐슬비엔 정류장에서 내린 후 지덕사로 일 분만 걸어가면 됩니다.